오늘 말씀에 대한 제목, 오실 메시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중반부에 보게 되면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여기서 그는 무엇을 예고하며 무엇을 예언하는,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오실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 메시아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 지난 아, 십일월 삼십일부터 성탄절 십이월 오십일, 아, 십이월 이십오일 전까지, 십이월 이십오일 전까지 네 주간 동안, 네 주간 동안 대림절 절기로서 우리가 보내고 있죠. 그래서 지난주 수요 예배 시간에는 그 대림절이 주는 두 가지 의미, 한 가지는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믿음으로 준비하며, 그리고 동시에 그 오실 메시아는 이 땅에 성육신하여 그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동시에 재림의 주님이다라는 것을 두 가지 의미를, 두 가지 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대림절 기간 동안 말씀을 상고하고 있죠. 자, 이렇게 대림절이 주는 두 가지 의미 가운데 우리가 지난주 수요 예배 시간에 상고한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성육신하여 말씀이 육신이 돼서 성육신하여 그 오시는 그 메시아는 바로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탄생하시는, 곧 성육신 하시는 그러한 주님이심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 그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주님, 그 주님은 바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대림절이 갖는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상고하였죠. 자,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주님, 곧 심판의 주님이라는 것은 바로 어, 지난주 우리가 수요예배 본문이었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말씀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자, 오늘 이 아침에는 대림절이, 대림절을 보내는 그 두 번째 중요한 의미로서 이제 이 땅에 오실, 이 땅에 오실 그 메시아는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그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그런 그 본문과 같은 그 구약의 말씀에서 이미, 이미 예언되어져 있던 그런 사건이죠. 자, 바로 그런 이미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그런 예언의 성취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은 바로 이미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예언에 성취되어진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어지는 사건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한 것 같이, 자, 이미 구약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언되어진 그 예언되어진 그 말씀이 성취되어진 사건으로서 그 성취된 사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죠. 자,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오늘날 우리들은 바로 기독교인 우리들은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진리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기다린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어떻게 예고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것은 바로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그 백성에게, 자신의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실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자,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이와 같은 구원의 소식에 대해 예루살렘의 주민을 향해 기뻐하라고 오늘 본문 구절 상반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다시 한번 본문 구절 말씀을 읽게 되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그 소식은 바로 복된 복음이죠. 우리를, 우리 인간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는 바로 그러한 복된 소식이 우리에게 세상에 전해지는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의 스가랴 선지자가 본문에서 구원을 베푸실 그런 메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는 그런 예언의 소식은 바로 오늘 우리 모두가, 오늘날 우리, 우리 모두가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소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구원, 곧 복음이 전해지기 때문이죠. 구원에 대한 그 기쁜 소식이 우리와 같은 죄인에게, 마치 예를 들면 단순하게 예를 들면 한국에서 어떤 팔일오 특사, 어떤 팔일오 그런 특정한 날에 죄인을 감옥에서 특별히 사면해주는, 자, 그런 소식, 그런 소식을 들을 때 그 당사자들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바로 그와 같이 그보다 더 우리의, 우리를 죄 가운데서, 죄 절망과 죄 비참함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구원주가 이 세상에 내 삶에 우리에게 오신다라고 하는 그 소식, 바로 복음이죠. 바로 그러한 소식이 전해지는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큰 기쁨과 즐거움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참고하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바로 죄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그 화목이 되어지도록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우리는 본문 스가랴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오늘의 우리는 오실 메시아의 탄생을 이제 기쁨으로 기다리며 사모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 이 절기 기간에 바로 오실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왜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사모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같은 구약성경 스바냐 삼 장 십사 절 말씀에서도 오실 메시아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스바냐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진, 어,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본문 스가랴 선지자 그리고 방금 읽었던 인용했던 이 스바냐 선지자 이 둘 모두는 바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가 우리와 함께 이 세상에 오셔서 그리고 그 이 세상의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오신 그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바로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기 때문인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시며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하신 그 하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찬송가 백이십이 장 찬송가를 불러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자, 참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동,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자, 예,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죄가 없으신 주님으로서 완전한 신으로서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 찬송가 가사를 통해서 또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시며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하신 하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구약의 예언대로, 예언대로 성취되어져서 우리를 죄와 그 죄의 비참함과 죄로 인한 절망으로부터 건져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스바냐 삼 장 칠, 아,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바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오늘 본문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육신의 예언은 바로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이 이미 예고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의 스바냐 선지자보다 약 백 년 앞선 그 스바냐 선지자, 스가랴 선, 스바냐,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나 스바냐 그 두 선지자보다 백 년 앞선 그런 앞선 시대에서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죠. 이미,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임을 예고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간략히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 보게 되면 좋은 소식, 바로 좋은 소식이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해준다. 바로 평화와 구원을 공포하는 그런 좋은 소식을 가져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그 황폐한 곳이 이제 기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황폐해진 그 예루살렘, 바로 그 예루, 황폐해진 예루살렘의 그 기쁜 소식, 평화와 구원을 가져오는 그 기쁜 소식이 전해짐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호와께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에, 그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이 바로 우리 인간이 경험하는 바로 그런 사건으로 이제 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그리고 그 앞부분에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바로 구원의 기쁜 소식, 구약에서 예고되어지고 예언되어진 그 말씀이 성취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 그것은 곧 우리에게 구원의 큰 기쁜 소식을 가져다 주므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탄생을 우리가 즐거이 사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바로 그 주님은 이 땅에 오실 그 주님은 바로 구원을 베푸시는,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우리 찬송 복음송 한 장 부르고 말씀을 모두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복음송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이 복음성을 읽었듯이 불렀듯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바로 이 땅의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에게 기쁜 소식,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 줌을 통해서 우리는 그 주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영적으로 사모하며 또 탄생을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